이번에 초롱 언니를 대신해서 제가 엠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과자 많이 먹었나봐요. 마이크에서 과자 냄새가 나요. 자, 그럼 초롱 언니 준비 시작!
일단 그려봐. 물고기.
당근. 무.
무.
감자, 당근. 뭐?
답이 뭐라고? 뭔데?
뭐?
답이 뭔데?
답이 뭔데, 답이?
내거 맞춘 거보다 더 신기해.
양파, 감자, 알맹이.
돼지저금통!
어? 맞는 거 같은데 돼지저금통이야?
돼지저금통. 돼지저금통 아니야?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뱀.
장어.
용, 용. 놀랍다. 봄? 봄. 꽃.
이거 어렵다.
화장실.
태권도복.
아, 도보.
그림 잘 그린다.
아, 이거 알지.
곰, 팬더. 판다고.